요즘 밈코인에 투자를 다들 엄청 하고 있을 텐데 밈코인 투자에 딱 맞는 플랫폼 GMGN을 소개할게. 요즘 시바, 페페, 봉크 같은 코인들이 전부 DEX 거래소에서 커진 뒤 바이낸스와 같은 중앙 거래소에 상장이 됐잖아. 이런 코인들을 초기 단계에 투자해서 몇천 몇만 배 수익을 낸 사람들이 많아. 그럼 이런 코인들을 어디서 찾아야 할까? 바로 GMGN과 같은 DEX 거래소에서 찾아야 하는 거야. GMGN은 단순한 밈코인 거래를 위한 DEX가 아니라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특별한 기능들이 있어. 추가 발행이 불가능한 코인인지 미리 확인이 가능하고 블랙리스트가 없어서 누구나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지, 프로젝트가 rug pull을 할 수 없는 구조인지 보여주고 내부 보유량이 얼마 있는지 투명하게 볼 수 있어. 이런 정보들을 미리 확인할 수 있어서 초록색 표시가 많을수록 더 안전한 프로젝트라고 해. GMGN은 OKX와 비트겟 월렛에서도 추천 어플로 올려둘 만큼 좋은 플랫폼이고 DEX의 특성상 고객 자금은 항상 개인 지갑에 보관돼서 지갑 관리만 잘하면 안전성 걱정도 없어. GMGN을 쓰는 방법도 간단한데 GMGN에 들어가서 지갑을 연결해줘. 솔라나는 팬텀, 이더리움은 메타마스크를 사용하면 돼. 그리고 개인 지갑으로 자금을 보낸 뒤 원하는 코인을 찾아서 거래하면 되는 거야. 또한 현재 한국 커뮤니티에서 매일 3명에게 5만 원을 지급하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야. 한국 공식 텔레그램에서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아. 밈코인으로 큰 수익을 노리고 싶다면 GMGN을 한번 써보는 걸 추천할게. 대신 그만큼 리스크도 큰 편이니까 신중한 투자가 필요해. 영상 설명 더보기에 GMGN의 링크를 남겨놓을게.